안녕하세요. 오늘은 오도독살, 이게 수제 양념된 거고 얘는 매운 양념된 거, 국내산 돼지라고 합니다. 그래서 좀 준비했고요. 맛있게 먹겠습니다. 오도독살이 어떤 식감일까 궁금해서 시켜봤는데 비주얼은 이렇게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. 봄동 밥 올려서 쌈장. 배고파. 맵지 않은 거 먼저 올려볼게요. 와. 양념된 건 자주 뒤집어줘야 되잖아요. 자주 뒤집어 주겠습니다. 맛있을 것 같아요. 무말랭이. 맛이 궁금합니다. 맛있어 보이는데요? 양념된 거는 자주 뒤집어 주면서. 근데 이거 익은 것 같은데? 소리 들리죠? 와, 이거 식감이 맛있네. 오도독살. 무슨 소리인지 이해가 갔어요, 이제. 식감이 맛있구나, 이게. 청양고추. 아, 식감이 재밌네요. 혹시 몰라서 소금 가져왔는데 이건 필요 없을 것 같아요. 양념이 되어 있어서. 이 오도독 오도독 씹히는 식감이 이거구나. 오돌뼈를 되게 잘게 다져놓은 느낌이랄까? 그냥 씹히니까 식감이 되게 재밌어요. 오도독, 오도독. 양념이 된 정도는 우리 보통 떡갈비 먹을 때 막 그 정도의 양념 밴 느낌? 그런 느낌입니다.
그다음에 양념도 올려볼게요. 고기도 맛있고, 여기 보면 요 부분, 요 부분, 요 부분 이렇게 돼 있는 부분, 이게 식감이 되게 재밌습니다, 진짜. 많이 매우면 안 되는데 땀 나는데. 이게 수제 양념된 거 1kg 사고, 이게 매운맛도 1kg 샀거든요. 제가 아까 그 처음에 세팅했던 거 한 절반을 준비해 온 건데, 이 정도면 양이 꽤 많은 것 같아요. 한 13,000원, 12,000원 정도 했던 것 같은데. 매운맛? 별로 안 맵다고 하려고 그랬는데 뒤로 오네. 신라면보단 매운데 불닭보다는 안 맵다는 느낌이랄까? 오, 벌써 땀나는데. 굳이 둘 중에 하나를 고르라면 저는 그냥 수제 양념, 요거를 저는 선택하겠습니다. 맛있네요, 충분히. 요거 안 먹어보신 분들은 그래도 오돌뼈를 싫어하지 않는다면 한 번 정도는 시켜서 먹어보는 게 어떤 맛일까? 그 정도는 추천을 해드리고 싶습니다. 굉장히 독특합니다. 좀 맵네요. 근데 약간 뒤늦게 오는 매운맛? 처음 딱 먹었을 때는 뭐야 별로 안 매운데 이러다가 매워오는?
이거 매워서 이따가 천천히 먹도록 할게요. 뒤늦게 약간 쭉 올라오네요. 자, 오늘은 오도독살이라고 해요. 되게 식감이 독특합니다. 근데 이거로 주로 먹기에는 턱이 약하신 분들은 먹기 힘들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제 생각에는. 매운맛보다는 그냥 수제 양념 맛이 저는 추천해드리고, 그래서 천천히 먹도록 하고요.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우리가 추구하는 건 먹고 행복하자. 먹행.